자, 일단 둘둘, 이제 둘둘, 둘둘.
오케이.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아, 잠깐만! 후문! 후문 어디로 가야 돼? 후문 어디로 가야 돼? 어디 안 털었어? 아, 제스터.
제스터 났어요, 제스터.
일단 파밍, 일단 파밍! 저랑 같이 가자. 어디 파밍 해야 돼? 어디 파밍? 후문 어디? 후문 어디?
나 이쪽 모르는데?
얘 세상에, 어디야, 여기?
이거 정문 가는 라인 아마 다 털었을 텐데.
여기다! 아닌데? 어디야? 어디야? 이거 문 왜 닫아놨어?
이거 아까 에이스님 타던 곳이에요.
여기 뭐야? 여기 아닌데? 후문! 어디 가야 돼? 후문! 후문!
제스터 올린 중.
어디 가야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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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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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저기 파밍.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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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제스터 끝나면 확실하게 들어갔다가 4개씩 들고 나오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우리 지금 마지막 기회 같은데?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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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 오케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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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Go go go go go go.
오케이, 오케이.
go go. 자, 4개씩 들고 오는 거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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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씨, 뭐야, 얘 왜 그래? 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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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하지 마.
뭐야, 뭐야, 뭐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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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거기 끝이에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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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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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라며, 여기라며. 여기라며. 어디야? 아, 여기 아니잖아!
이거 없는데, 여기 없는데, 여기 없는데?
응?
후문! 안 턴데 어디야? 후문 안 턴데! 후문!
난 이쪽 모름.
모른다고? 잠깐만. 빨리 후문! 후문!
여기, 여기, 여기 생선님이어가서 모르는데?
여기
아, 다 턴 거 아니야? 다 턴 거 아니야?
다 턴 것 같아요.
다 턴 거 같아요? 아,
네.
백.
집사 죽여야 되는데? 집사 돈인데?
아, 집시장.
아, 집사 돈인데? 잠깐만. 여기 샷건 몇 발 있어? 샷건 몇 발 있어? 이걸로 집사 다 잡고 올 사람? 샷건 여기 집사 다 잡고 올 사람? 빨리, 빨리, 빨리. 차 대고 올 테니까 집사 다 잡아요. 알겠죠? 총알은 거기 아까 병정 시체 있고, 오케이? 아, 거인 빼줘, 거인! 거인 빼! 한 명 거인 빼줘! 야, 이거 왜 안 돼? 쟤도 왜 안 돼? 나가! 아, 따, 씨. 야, 모르겠다. 야, 모르겠다. 야, 잠깐만, 나도 전쟁이다. 야, 나도 전쟁이다. 아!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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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잠깐만. 아, 총 챙겨, 좀 돈인데. 일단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일단 나가.
와.
소피아님.
예.
아, 잠깐만. 아, 살려줘! 야, 여긴 뭐야? 야, 여기 코일도 이렇게 막. 야, 아, 저 트럭 배시 아니야. 트럭 옮겨, 트럭! 트럭 옮겨! 트럭 옮겨, 트럭! 아, 죽었어! 한 명 그냥 먹혀! 제트팩으로 그냥 들이박아! 제트팩 들이박아! 트럭, 이거 거인 들이박아! 거인 들이박아!
어.
거인을 들이박으라고! 오케이! 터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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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옮겨, 빨리 트럭! 트럭 옮겨! 야, 왜 못 터트렸어?
저게 안 돼.
한 명 스캔할 준비, 한 명 스캔할 준비. 한 명 레버 올려줘. 레버 안 올렸어. 한 명 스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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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몇 개? 몇 개? 마이크 켜줘요. 안 들려요. 몇 개?
33개.
33개?
예, 예.
우리 총 몇 개 시작이었죠?
211.
210개.
210이요? 211?
네.
211에서 33개 남았다고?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 무조건 해야 된다. 잠깐만, 나 정문이었지. 오케이, 후문. 오케이, let's go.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정문. 오케이. 정문이 왜 셋이야, 또. 아, 잠깐만. 아, 맞지? 셋 맞구나. 자, 메인 찾기, 메인 찾기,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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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찾았다. 메인 아니야? 메인이다. 아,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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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어져 있다. 여기, 둘 다 메인. 둘 다 메인.
2층이요?
2층 정면, 2층 정면 둘 메인.
2층이요?
2층 정면에 보이는 왼쪽, 오른쪽 메인.
오케이.
잉글 잉글.
MLP님 나왔습니다. 자, 이제 빡 집중 할게요. 1분 1초가 중요하지.
아, 이렇게.
잠깐만.
깜짝.
하나만. 하나만. 하나 없나? 하나? 하나. 하나. 서버 끝? 아, 아니구나.
자리요, 자리요, 자리요.
똥쌤이구나. 자리요?
네, 자리요, 자리요.
그쪽에서 오른쪽 라인 타요. 전 왼쪽으로 탈게요. 여기서 제가 왼쪽을 타야 되고, 똥쌤이 오른쪽 타고. 없지, 이제. 내 라인도 끝났네, 여기.
저쪽 따라가야겠다. 아, 서브 화이팅!
야.
예. 예. 동생이, 오케이, 거기 오른쪽 라인, 저 여기 왼쪽 라인.
확인, 확인.
와, 진짜 많네. 잠깐. 후문 발소리 들린다. 후문 hi.
여기
오케이. 이거 못 집나?
열쇠도 안 갖고 왔네.
아, 이거 안 집히네. 별빛 하나. 자, 후문을 만났다는 거는 이제 저는 후문을 도와주면 된다는 거죠, 이제.
필.
진정한님 나왔습니다. 뚱스님! <clears throat> 뚱스님! Hello?
하요.
후문 뭐야? 엄청 아깝네? 저 오른쪽으로 갔어요? 안 간,
여기 잠겨 있어요.
다 잠겨있다고?
네.
제트팩 없잖아. 왈왈왈왈왈왈왈왈왈왈왈.
나 집에 데려올 생각은 없었는데? 야, 왈왈왈왈왈왈왈왈 왈왈왈왈. 여긴 안 열어도 되고. 제가 열쇠 2개 걸어놨으니까 거기 털어야 알겠죠?
네.
일단 갈 때 가고.
정문에 달걀 처리 좀 해줘요.
털었나? 털었나?
네?
거기 끝이죠? 더 있어요?
네. 끝, 여기 끝.
이쪽은? 뭐야, 왜 끝이네? 이거 후문 끝났다.
거기 정문 간다.
아니, 정문 끝났다.
지금 다
정문 끝났어. 이거 다 옮겨주세요. 소피아님 끝났어? 서브?
어디?
서브 끝났어요?
여기만 털면 됨.
아, 그럼 거기 털고, 털어요?
후문 봤어요?
네, 후문 만났어요.
오케이. 정문 달걀 처리 좀 해주세요. 저 피가 없어요.
네, 오케이. 소피아님 어디 털면 돼? 여기?
이쪽.
야, 아래도 털어야 되네.
네.
야, 여기 너무 많다.
이쪽 갈게요.
뚱수님! 뚱수님!
예.
여기 털어야 돼. 여기 너무 많아.
오케이.
1층 오른쪽.
2층 오른쪽은
그 뚱순이 턴 것만 옮기고,
거의 레즈.
2층 오른쪽 털고 있을게요.
이거 제가 알아서. 네. 아, 왜 딴 사람한테 가는데? 아, 일로 와봐. 야, 여기 자꾸 어디 가는 거야?
아, 뭐야, 떨어졌다.
아, 이거 이제 후문 옮겨야 되는데? 여러분들 코일 조심, 코일. 코일 생각하면서.
밖에 8시.
코일 생각하면서.
콜.
몇 개는 버려도 상관없어. 출발해야 돼. 세상!
네?
다 털었죠?
아니, 저기 아직 한 개 남아가지고.
한 개? 거기?
아, 한 개가 아니고 더 있어가지고.
가자. 버려, 나머진. 나머지 줘봐요. 남는 거. 줘봐. 없죠, 이제 끝?
끝. 네, 끝.
하나 있네. 아, 저기도 하나 있다. 그냥 버려. 버리고, 이거 출발해야 돼.
더 있어요?
아니, 정문을 도와줘야지. 후문 오지 말고. 후문 오지 말고, 정문을 도와줘야지. 정문, 소피아님 자리. 여기다가 대줘요. 여기다 차 대줘요. 이거 옮겨줘요. 그냥 옮겨줘. 옮겨줘. 이거 옮겨줘. 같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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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다 담아, 다 담아, 다 담아, 다 담아. 그냥 다 담아. 다 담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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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집사도 나왔다, 집사.
아니, 다른 거 하지 말고. 그냥 몇 개 버려도 돼. 이거 어쩔 수 없다, 이제. 시간이 없다.
많이 못 먹은 것 같은데.
강아지 한 명만 빼줘, 빨리. 제트팩 타고, 제트팩 타고 빼줘. 빼. 시간이 없는데. 과연. 40개! 했어, 했어, 했어! 야, 와, 야, 첫 트만 했는데?
첫 틈 안에 했어.
야, 승리의 방구를.
여러분들, 그냥 바로 성공했다.